따스한 햇살이 눈부신 날.
불자TV.
인신난덕이요 불법난복이다. 오늘 지금 우리가 음력 7월 보름 백중을 맞이해서 7분 49재를 모시고 있는데 여기에 모든 의미가 이 안에 있는 겁니다. 인신난덕이요 불법난복이다. 사람 인자 몸, 사람 몸 받기가 힘들다 이게야. 죽고 나서. 그 다음에 같은 대한민국 하늘 아래 사는데도 부처님 법을 만나지 않고 요즘 보세요. 이제 우리 요새 보살님도 다 하니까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우리 이제 유명한 이제 코로나부터 신천지, 구원파, 휴거, 돌나라, 요새 기가 막힌 돌나라, 거기에 빠져가지고 돌나라는 유튜브 나가고 지 혼자가 지금 집단생활, 신앙촌 같이 집단생활하면서 이제 한국에서 성추행 고소가 들어오니까 저 미국 브라질 가서 집단생활하면서 애들 학교도 안 보내고 노는 유치원 애들 중학생 여자애들이 교주님의 장군님의 아들, 교주를 장군님이라 불러요. 교주님의 아이를 빨리 커서 놓겠다고 노래 부르는데 지 엄마 아빠는 앉아서 박수치고 있어요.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부처님 법을 못 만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저희들 출가하고 나서 처음 들은 얘기가 인신난덕이요 불법난복이다. 또 이제 요즘은 틀린 말인데 남아남수다. 남자 몸 받기 힘들다. 왜 남자 몸 받기 힘드냐. 이제 그때 스님들 얘기가 이 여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하이라고 단전에 기가 모이지 않아서 참선하고 깨달을 때 좀 불리하다. 응? 그래서 남자 몸 받기가 힘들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은 그게 아니고 요즘은 여성 상위 시대고 여자 몸 받기가 힘들어요. 맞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출가하기 전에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중3, 고1, 겨울방학 때 교회를 다녀, 교회. 우리 어머님은 이제 <clears throat> 절에 다녔는데 우리 어릴 때 교회 가면 여름방학 때 빵 주고 하드 주니까 교회 가잖아요. 여름 성경학교. 근데 중학교 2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란 분이 처음 딱 보자마자 자기 고향이 대구 대봉교회라고 교회 약도를 들여주고 나는 이 교회 장로고 중고등부 학생 지도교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속으로 저는 우리 어머니 전데 아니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학생들을 처음 보자마자 지 교회 오라고 칠판에다가 첫 마디가 교회 오라고 칠판에다 쓰니 속으로 저런 미친놈이 다 있나.
이제 그러고 하고 났는데 여름 방학 지나니까 친구들이 다 가네. 그래서 한 친구를 불렀지. 야, 교회가 재밌냐? 그러니까 날 보더니 여학생이 버글버글하다 이게야. 여학생이 경상도 말로 바글바글하다는 게 버글버글하다는 게. 야, 이 새끼야, 진작에 얘기 안 하고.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가 국민학교 다닐 때는 이제 뭐 성경 교리 이런 거 이제 관심이 없는데 여학생 이제 중등부가 200명, 고등부가 180명이 380명 반은 여학생이잖아. 여학생들 잘 보려고 성경 암송대회도 나가고 성경을 좀 읽었어요. 응? 근데 이제 성경하고 불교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 이제 해결되지 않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국민학교 4학년 때 이제 아버님 돌아가시고 이제 형님한테 돈 타기해서 신문도 돌리고, 응? 버스 안에 보편장 잠깐 하다가 엄마한테 들켜서 혼나고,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부터 이제 아르바이트로 이제 장사를 했다고. 구멍가게 슈퍼에 물건 대주고. 그때 이제 그 사춘기의 마음에 불평등 같은 걸 생각했는데, 성경에는 오로지 하나님이 일주일 반나서 지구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이브를 만들고 에덴 동산에, 그다음에 아담과 이브가 말을 안 듣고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이 하나님이 여자는 애를 낳아야 하는 원죄, 남자는 그 여자와 자식을 부양하는 의무, 이게 원죄라고 합니다. 원죄. 그 원죄부터 시작을 해서 인류가 이렇게 된데, 당신이 창조한 인간들이 당신 말을 안 듣고 악에 치성해가지고 당신 눈으로, 하나님 눈으로 더 이상 지켜보지 못할 때 불로서 멸망케 하겠다. 물과 불로서. 그게 휴거입니다. 휴거. 쉽게 말하면 시작과 끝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하고 나는 당신의 피조물이니까 뜻대로 하소서. 내 의지가 아무 이유가 없어. 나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하나님이 만든 인간이기 때문에 나의 의사가 없이 나의 모든 운명과 생활, 모든 자체가 하나님한테 달려있다. 이해가십니까? 불교는 뭐예요? 이 절에 다니면서 그것도 모르면. 불교는 자업자득, 자기한테 있다. 이게 모든 것이. 응? 이런 거 좀 공부하셔야 돼. 네? 그래도 이 태풍을 뚫고, 지금 오늘 많이, 나는 뭐 사람이 많이 앉아 있어야 신이 나는데, 신도님들. 오늘 하필 이 주를 또 내가 선택을 해가지고, 응? 태풍을 덮고 막 했더니 지금 반밖에 안 왔잖아. 근데 그래서 서울 강남 봉원사에서 법문할 때 한 인류 법회인데 막 200, 300명씩 앉아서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요. 막 신이 나서. 응?
근데 스스로가 이제 이 책봉을 뚫고 온 여러분들은 훌륭하신 거예요. 전생에 복을 맞은 분들이요. 인신난덕이고 불법난복이라고 했잖아. 부처님 법을 만나서 내가 열심히 지금 공부하는 단계가 여러분들은 최고의 지금 복락을 누리고 있고 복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춘기 때 그런 갈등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이제 학교를 늦게 돼가 고3 친구가 불교 학생회 다녔냔 말이야. 날 보더니 불교 학생회 안 갈냐 그러면 야 저래도 학생회 하냐 그러니까 이제 대구의 경북고등학교 경북여고 대구 상고 제일상 이제 제일 명문고등학교 네 군데 학생들만 모아서 학생회를 하는 거야. 지금 생각하면 그 스님이 굉장히 선각자이신데 나를 이렇게 보더니 제일여상 여학생들이 이쁘다는 거야. 야 그럼 진작에 얘기하지. 응? 그러고 내가 타고 다니던 짐자전거를 이제 옛날에 아르바이트 자전거 타고 가서 5번 갔는데 들었던 법문이 가슴에 가장 와서 꼽히고 내 이 뒤통수를 한 대 때린 법문이 바로 삼세인가입니다. 지금 책 한 권씩 받았죠? 이걸 사전 설명. 삼세인가의 그 법문을 듣고 제가 이 경상도 사나이 세상이 자체가 다 싫어졌어요. 그 고등학교 2학년 추석 다음 다음 날 도망 나와서 직계사 갔다가 여기 온 게 지금 벌써 40년째입니다. 83년도에 집 나왔으니까 출가한 지 40년째인데 83년도 집 나와. 그래서 그 삼세인가의 법문을 듣고 그 깝깝하던 이게 다 풀렸어. 쉽게 말하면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독교에는 선적 사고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를 하시고 쭉 가서 불러서 멸망해요. 쉽게 말하면 시계가 0시부터 24시가 펴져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삼세인가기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시계가 둥글잖아, 시계가. 오늘 이 시계를 딱 동그란 걸 잘 가져왔네. 시계가 둥글죠? 근데 우리가 여기 12시부터 이렇게 한 바퀴 돌면 12시, 두 바퀴 돌면 24시잖아. 그 0시하고 24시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내가 이제, 그냥 깝깝하고, 우리 동네에 이제 꼴통 친구가 있어서 어머니가 이제 어느 날 사고 치고 오니까 애를 패면서, 내가 전생에 얼마나 죄를 많이, 많이 졌으면 너 같은 놈이 태어나. 이런 얘기 동네 어릴 때 들어봤죠? 근데 우리가 들으면서도 이해를 못했잖아. 그 순간에 삼세인가 법문 듣는 순간에 이게 여기서 다 풀리는 거야. 이해가요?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연결. 이거 굉장히 고차원적인 얘기입니다. 우리 법주사 쌍사자 석등도 이게 바로 원적 사고를 표현한 거예요. 국보.
이 동그란 원주, 동그란 도로 동그랗게 한 게 일원 사상이에요. 일원. 이거를 일원 사상이라고 합니다. 원적 사고. 불교에서는 시작도 끝도 없다. 무시무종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어느 시작 시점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이 12시라는 시점이 있는 거지 12시라는 시점이 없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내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지나면 겨울 지나면 봄이 온다. 이야. 우리가 태어나면서 뭘 업고 다녀요? 여러분들은. 딱 태어나는 순간부터 업고 다니는 게 있어. 바로 내가 죽음을 업고 다니잖아. 인간이 가장 어리석은 게 뭔지 알아요? 지 사랑하는 사람 죽어서 같이 따라 죽네 막 생조를 하면서 장례 치르고 와서 3일만 지나면 잊어먹어. 자기는 안 죽는 줄 알아요. 영산도 몰라. 지는 안 죽는 줄 알고 사는 거예요. 가장 어려워. 나도 죽어. 근데 죽음이 끝이냐? 겨울 지나면 봄 나오지 생로 병사 죽고 나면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죽음과 삶이 연결됐다. 이게 생사가. 어? 이제 이해가 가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죽음과 삶이 연결됐다는 거예요. 연결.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됐다는 거예요. 이거 아주 요즘 애들 인터스텔라 영화 보면 이게 미국 영화사에서 영화를 그렇게 만들어요. 응? 지난번 법회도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유튜브 찍으니까 요즘 유럽에는 혼종이라고 합니다. 혼종. 엘리트층, 지식층들이 유행어가 혼종이라는 거예요. 혼종. 혼종이 뭔 말이냐? 나는 종교가 섞였다 이게 두 개다 이게 두 개. 섞일 혼자. 나는 기독교 카톨릭 국가에 태어났으니까 기독교 카톨릭인 것 같은데 요새 컴퓨터, 스마트폰, 인터넷으로 내가 지식을 배우고 나니까 불교 철학이 맞다 이게. 이게 맞다 이게. 시계가 0시부터 펴져 있는 게 안 맞고 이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가슴과 머리는 불교다 이게야. 기독교이면서 불교를 한다 이게야. 그게 혼종입니다. 미국, 유럽의 엘리트들이. 근데 더 무서운 사람들이 누구냐? 유태인이에요. 구약 성서를 만든 사람들이 유태인이고 창세기가 유태인의 역사서예요. 근데 그걸 만든 유태인들이 불교로 다 개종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미국, 유럽 사이에 불교 운동을 이끌고 있는 게 유태인들이고, 유대교하고 기독교하고 이슬람하고 딱 다른 점이 딱 간단해요. 여러분들 이거 알아놔야 돼요. 같은 여호와 야훼 하나님 아래 서로가 장남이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유대인들은 우리가 이제 법주사 미륵부처님이 미래 오실 미래부처님이듯이 기독교에서 메시아, 미래에 오실 구원자라는 뜻이야. 그 메시아가 예수님인데 유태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냐? 너는 사기꾼이다 이야. 예수가 아니다 이야. 메시아가 아니다. 그래서 일러 바쳐서 십자가 못 박혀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태인들은 유대교라 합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소유경전이 뭐냐? 탈무드입니다. 탈무드 들어봤죠? 그 탈무드하고 그 지들의 성자는 목사 같은 성자 랍비라 합니다. 랍비. 근데 그 탈무드가 우리 불교의 법화경, 원각경, 불교 경전을 유대인들이 접하고 나면은 미쳐버린답니다. 탈무드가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거예요. 우리 뭐 이솝우화 막 이런 탈무드 논리적인데 불교의 이 논리에 접해버리면 미쳐버리는 거지. 이해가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아예 불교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독교는, 카톨릭 기독교는 예수님이 예수님 맞다, 메시아 맞다는 거고, 이슬람은 모하메드가 메시아다 이게요. 그래서 중동에서 지들끼리 서로 장남이로 싸우는 형국이 지금 중동인 거예요. 간단합니다. 근데 그 유대인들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냐. 요새 그 미국의 10대 영화사, 헐리우드의 10대 영화사의 사장 중에 8명이 다 유태인들입니다. 유태인. 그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영화가 인터스텔라, 최근에 아바타 영화 들어봤죠? 응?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에 최민식이 나온 루시, 그 전에 이제 사랑과 영혼, 매트릭스, 아주 불교의 고차원적인 이제 얘기하면 기니까 이런 논리가 들어가 있는 게 지금 그런 영화를 만들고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사람. 라스트 사무라이 찍고 톰 크루즈가 불교로 개종을 하고, 응? 이런 불교 논리가 들어가 있는 영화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유태인들이에요. 무섭죠? 근데 그 사람들보다 여러분 더 행복하잖아. 법주사 와서 당당하게 앉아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다 읽으면 시간이 많이 되니까 요 18페이지까지 같이 읽고 마지막 39페이지 뭐 끝장하고 읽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따라 읽어보세요. 다 펴보세요. 다 폈습니까? 네. 삼세인과경의 공덕, 인연과 과보의 이치를 잘 알아. 믿고 행하는 사람은 청상천하에 존귀한 사람이 될 것이며 금생에 삼보를 공경하고 삼보에 귀의하며 진실로 믿어 경전을 법보시하는 사람은 다음 생에는 반드시 귀하게 태어나서 무량한 복락을 얻을지니라. 재 지내고 닦은 공덕 받지 못하면 바로 앞에 복받은 사람을 살펴볼 것이요, 전생에 닦은 공덕 금생에 받고 금생에 쌓은 공덕 내생에 받느니라.